일 차로 나는 솔로 사내 회식이 끝난 영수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술을 마시기 위해서 공연거실로 자리를 옮깁니다. 한잔 할까요? 영수님은 이제 시작이군요. <laughs> 이분 아예 지금 시작도 안 했어. 지금 본인 진행하느라고 제대로 술 먹지도 못했어요 지금. 근데 요즘 술이 약해져서 리미티드 걸었어요. 정숙이 영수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내숭을 부리고 있습니다. 일부러 약한 척을 하고 있어요. 소주 열 잔. 여성분들 중에 꼭 이렇게 술 약한 척을 하더라고. 어, 사실 원래는 더 잘 마실 수 있는데 소주 열 잔이라고 했으니까 이 사람 정확하게 리미티드가 삼십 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삼을 곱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다섯 잔을 마셔서 내가 다섯 잔만 먹으면 맛이 간다. 어? 나의 그 한도 초과, 어, 리미티드를 지금 영수한테 얘기를 하고 있죠. 소주 주량을. 그러나 우리 나이트 죽돌이 영수님은 속으로 이런 계산을 했을 겁니다. 어, 다섯 잔만 먹으면 간다 이거지. 그럼 실제로 한 열 잔 이상은 먹어야 가겠구만. <laughs> 응, 안 통해. 역시나 성격이 어찌나 급하신지 다른 분들이 오기도 전에 일단 정숙이랑 일 대일로 어, 술을 마십니다. 어, 미소가 너무 예쁘셔서 뭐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그냥 미소 칭찬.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칭찬할 수는 없는 거야? <laughs> 아니, 칭찬 자체도 뭔가 칭찬을 내가 하고 싶은데 마땅히 할 말이 없으니까 그냥 계속 그냥 미소 연발하는 것 같아. 그런데 또 정숙도 여기서 갑자기 제가 솔직하게 말하면 제가 첫 선택을 그 상철님이랑 영수님이랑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 사실 무차별한데 누굴 선택할지 모르겠는데 그나마 좀 눈이 좀 마주친 것 같아서 상철님을 선택했다라고. 영수님은 나를 선택해줬지만 나는 첫인상을 영수님을 선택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지금 해명을 하는 겁니다. 어, 근데 그 말을 들은 영수가 어, 대수롭지 않게 아이 뭐 첫인상인데요 뭐. 아 뭔가 변명 아닌 변명인데 뭐 무차별했고 뭔가 좀 한 끗 차이로 어긋난 것 같다. 그러니까 둘 다 어, 상철님이나 영수님이나 별 차이가 없었는데 그냥 딱 그 한 끗 차이로 내가 상철을 선택한 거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 영수님이 마음에 든다 라고 지금 내가 첫인상을 못 해준 것에 대해서 서운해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그럼 뭐 취중 고백인 거죠 지금. 자, 이 말을 들은 영수님이 아 뭐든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솔로 나는데 뭐 손도 잡고 뽕도 잡고 뭐 여기는 음 뭐 물고 빨고 다 할 수 있는데요. <laughs> 나중에 기회 되면 같이 이야기 나눠요. 지금도 충분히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laughs> 또다시 공연거실에서 이 차를 시작합니다. 영수님은 그냥 계속 짠하시죠.
아마 이 술 내공이 어마어마했을 거란 말이야. 이런 자리가 상당히 농익었죠? 익숙하죠? 여기는 짠이 급한 분이 계셔가지고 계속적으로 정숙은 영수를 언급을 하죠. 계속적으로 이제 어필하는 거거든. 아우, 선생님 정말 너무 힘들게 하시네. 자, 이미 정수님 목소리 톤이 어때요? 격양돼 있잖아 지금. 어, 하이톤, 하이톤으로 올라갔죠? 텐션이 점점 up되고 있죠? 야, 이 정숙이 계속 술을 먹자마자 영수가 잔에다가 술을 채워요 지금. 또 이 꼴을 또 못 보거든 영수가. 분명히 술을 먹기 전에 정숙이 본인 술 주량에 대해서 얘기를 했단 말이야. 보통 첫날에는 아직까지 상대방을 좀 잘 모르니까, 유대관계가 아직 덜 쌓였으니까, 서사가 없으니까, 신뢰가 없으니까 좀 더 조심스럽게 배려하는 게 맞는데 이분은 전혀 그런 거 없죠. 어, 좀 전까지만 해도 정숙이 취중 고백을 했기 때문에 제 첫인상은 사실 상철하고 영수님이었는데 그 차이가 한 끗 차이밖에 없었다. 그래서 영수는 점점 더 정숙의 민낯을 좀 드러내기 위해서, 그리고 정숙도 마찬가지로 지금 맞장구를 쳐주니까, 본인이 자꾸 막 영수님한테 꼬리 치니까, 그러니까 영수도 나한테 계속 꼬리 치는 모습이 있으니까 더 꼬셔봐라, 더 취해라. 그러니까 영수 입장에서는 지금 정숙을 더 취하게 만드는 거죠. 더 나한테 적극적으로 표현하기를 바라면서 얼마나 표현하는지 지금 보려고 일부러 술을 먹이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이 약간 그 막 대학교 때 여자 꼬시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어린 후배들 막 억지로 술 먹이고 약간 이런 모습이 지금 <laughs> 어 이런 모습이 지금 떠오른단 말이야. 그리고 보통 방송이잖아요. 뭐 여기 있는 사람들은 술을 안 먹고 싶겠냐고. 일부러 참는 거야. 왜냐? 술 먹어봤자 좋을 게 없으니까. 방송에 내가 비춰지는 모습이 경거망동해지기 마련이니까. 경솔해지니까, 실수하니까. 그러니까 더더욱 더 정신 차리고 술을 먹으려고 하겠죠. 근데 이 둘은 지금 벌써부터 어 지금 제한이 풀렸어. 뭐 어때요? 여기가 솔로 나라인데 우리가 뭐 이비에스 교양 방송 찍으러 나왔나? 우리 짝짓기 하러 나왔잖아. <laughs> 아마 이 두 명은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거침없죠. 지금 뭐 방송이고 나발이고 일단 나는 뭐야? 물고 빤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상철이 또 어. 아니 아까 막잔이라 그랬는데 이거 뭐냐면은 정숙이 지켜주는 거야 상철이. 왜냐면 나를 첫인상 선택해줬으니까 이게 정숙 취하지 않게끔 방어를 쳐주는 거거든 지금. 그러니까 정숙을 위한 행동인 거예요 지금. 근데 <laughs> 영수는 얘 지금 열세 잔이야 지금. 어, 이 말이 뭐예요? 지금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지금? <laughs> 완전 이제 술이 들어간다 쑥쑥 이제 정신이 지금 혼미해지죠 지금. 어, 텐션 빡빡 올라가고 점점 이제 나도 모르게 헛소리가 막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마이크 좀 꺼달라고 지금. <laughs> 이미 지금 맛이 갔어요 이분.
<laughs> 여기가 지금 내가 지금 돈 받고 지금 출연하는 거거든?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 건데 이미 방송을 포기를 했죠. 이걸 본 상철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정신 차려 정숙님, 뭐 하는 거예요? 어? 표정 보세요. 근데 이분도 참 보면은 약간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을 좀 깔보는 경향이 좀 있네. 물론 그럴만 하긴 하거든. 어, 정숙이 실수하긴 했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막 벌레 보듯이 <laughs> 어, 쳐다볼 정도는 아니지 않나. 어? 또 같이 술을 마시는 입장에서 좀 더 정중하게끔 대할 수도 있는데 <laughs> 이건 뭐 마치 그냥 어, 사람 새끼가 아닌 것 마냥 쳐다보고 있죠 지금. <laughs> 야, 이제 이제 오빠 경상도 아니지. 아까 선생님에서 이제 오빠로 시, 오빠로 급발전됐어요 지금. 그 소리를 들은 상철이, 아니 근데 내가 왜 오빠예요? <laughs> 근데 왜 내가 왜 오빠야? 어? 야, 너 의사냐? 어, 이제는 어, 영수뿐만 아니라 어, 상철, 영호. 아마 이 정숙은 아마 마음속에 이 일, 이, 삼 위로 아마 있을 거야, 여기 세 명이. 근데 사실 이 상철과 지금 영호는 옥순 때문에 여기 자리를 지키는 거거든 지금. 물론 정숙이 마음에 있긴 하지만, 물론 영호가 정숙을 선인상 선택을 하긴 했지만 사실 일 순위는 옥순이란 말이야. 야, 너 의외다. 야, 절대 지금 정숙님이 취해가지고, 자, 지금 절대 해서 안 될 말을 지금 하고 있죠? 이분들 지금 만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불과 몇 시간 전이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남남이었다고. 그런데 뭐 선생님 오빠 이제는 야까지 갔어요 지금. 자, 이 말을 들은 이 남성분들은 이제 기가 차는 거죠. 어, 어이가 없는 거죠. 왜냐면 지금 아직까지 서로 무슨 관계도 아니거든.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심지어 사귀는 사이더라도 야라고 하면 안 되거든. 그 연인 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호칭이에요, 호칭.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적인 거. 왜냐면 상대에게 존중을 해주는 거거든, 호칭을 함으로써. 근데 아직 심지어 어떤 유대 관계도 쌓지 않았는데 상대가 저렇게 말을 놓기 시작한다? 물론 취했다라고 하지만 어, 어쨌든 간에 지금 그 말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이가 없을 거란 말이죠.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가볍게 술이 취해가지고 지금 나랑 뭐 만난 지 얼마 되지 않는 상황인데 나한테 야, 너 반말을 한다? 일단 그리고 말투부터가 이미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없잖아. 취해가지고 야, 너 건축이네. 야, 너 공대네. 그러면서 영호님이 야, 여기서 내가 야 소리 들을 줄 몰랐어요. 지금 상당히 지금 돌려가지고 어필을 하는 겁니다. 야, 옥순아, 한 이십 년 친구가 있거든? 그런 애가 너 같아요. <laughs> 갑자기 가만히 있던 옥순은 또 봉변을 맞고 있죠 지금. 이거 정숙이 일부러 꼽을 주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제 시샘하는 거죠. 얘는 옥순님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거든. 그냥 가만히 그냥 자기 정조를 지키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보다 못한 이제 정숙이 지 혼자 취해가지고 괜히 옥순이 미우니까, 왜냐면 남자들이 옥순 좋아하는 거 아니까 정숙도 이제 아예 그냥 돌이킬 수 없는 선언조차 넘어버리죠 지금.
야, 근데 그 말을 들은 옥순이 이거 상처되는 말이거든. 심기가 불편할 수 있는데도 와, 나도 너 됐어 라고 그냥 귀엽게 넘겨버리죠. 이게 자존감이 높은 거야 이거. 이제 보다 못한 영호가 이제 장난 이제 놀리죠 이제. 어 그래? 어 너 죽어봐라. 어 이제 입마 나오면 되겠다. 입마가 뭐예요? 이제 뭐 욕 나오면 되겠네. <laughs> 야 이 새끼 저 이 새끼 <laughs> 욕 나오면 되겠네. 자, 말이 끝나기 무섭게 영호님이 표정이 굳어버리죠. 이거는 벌써부터 끝난 거야. 이래서 제가 술 먹는 여자를 싫어해요. 음주가문 즐기는 여자, 정신줄 놓고 술 먹는 여자, 마치 고삐가 풀린 망아지처럼. 영호님이 인터뷰합니다. 제가 첫인상을 이 정수님이 밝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는데 사실 제 마음속에는 옥순님하고 정수님이 있었는데 그 둘의 호감도 차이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정수님이 술자리에서 텐션 높아지는 걸 보니 제가 이거 이 사람이랑 잘 되면 감당이 될까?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옥순님을 좀 더 알아보자. 이 말의 뜻은 뭐예요? 정숙님은 제외가 됐다. <laughs> 그러니까 정리가 된 거죠. 이게 정상적인 남자라면 바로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죠. 그러나 지금 영수는 물 만난 물고기라고 또 끼리끼리 만나는 거야 저렇게. <laughs> 나는 소주? <laughs> 라고 하면서 일부러 자기가 술을 더 먹겠다라고 이미 주량을 넘어섰거든요 이분. 나는 소주라고 하면서 영수한테 지금 술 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분이 평소에 술을 어떻게 먹는지, 그리고 이분이 술을 먹었을 때 어떻게 노는지, 주사가 뭔지 다 보이잖아요. 안 봐도 비디오잖아 지금. 그러면서 영수가 지금 정숙이 나한테 지금 계속 좋은 시그널을 주니까 어우 정숙 씨의 매력에 헤어나지 못하겠는데? 둘이 지금 거침이 없죠 표현한 데 있어서. 그러면서 정숙이 빠졌어? <laughs> 혼미에 막 미치겠어 나 지금 벌써부터 지금 올라온 거야 지금. <laughs> 어? 달아오르는 거죠 지금. 아 오빠 나 기대하면 돼? 뭐 오늘 같이 자자고? 도대체 뭘 기대를 하길래 저렇게 꼬리를 칠까? 자, 이 말을 들은 이제 영수가 이제 쓰러지죠. <laughs> 그리고 이제 상처는 이제 어이가 없는 거야. 아니, 지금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다고? 이렇게 빠르다고? 이렇게 급하다고? 오빠 나 기대할게. 지금 정신줄 놨어요 지금 이분. <laughs> 자, 이 모습을 보는 주변 사람들은 너무 즐겁죠. 뭐 이런 새끼들이 다 있나. 이 사람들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약간 어? 지금 이거 방송이거든. 어? 카메라가 지금 사방팔방에 다 깔려 있는데도 지금 마치 둘만 있는 것처럼 지금 행동을 하니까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 영호는 이제 아예 그냥 여자의 저런 모습을 보고 이제 확 깨죠. 확 깨기 때문에 이미 이성적인 호감은 없어졌죠. 그래서 이제 오히려 그냥 이런 모습을 그냥 즐기고 있습니다. 그냥. 아, 아주 호칭도 오락가락하네. 오빠, 야, 선생님.
근데 갑자기 정숙이 조신해지면서 영수님 저랑 잠깐 얘기하러 나가실 수 있어요? 뭐야, 여태까지 그럼 취한 척을 한 거야 이분? <laughs> 갑자기 정숙이 하이 텐션이었다가 갑자기 텐션을 팍 죽이고 어, 아주 정숙하게 여태까지 취한 게 연기인 것 마냥 아주 또박또박 영수님을 부르면서 저랑 잠깐 얘기하러 나가실 수 있어요? 이 상철 표정 봐봐. <laughs> 어? 뭐라고? 어, 상철 <laughs> 표정이 어이가 없는 거죠 지금? 이거 지금 뭐야? 나 첫인상 선택한 거 맞나? 이게, 이게 반대해야 되거든. 원래는 술 취하고 영수한테 찝쩍거리는 게 아니라 상철한테 애교를 떨고 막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laughs> 영수가 지금 정숙한테 꼬심을 당하고 있잖아. 지금 플러팅을 당하고 있잖아. 야, 벌써부터 지금 둘이 취해가지고 눈 맞아가지고 뭔가 좀 야릇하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자, 역시나 어, 바로 나가자마자 어, 바로 그냥 뒷담화 까죠 지금. <laughs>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어, 그런 옥순도 맞아요, 쟤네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러면서 저도 처음 봤어요. 그러면서 아우 진짜 너무 신기한 거야. 마치 어, 마치 나는 저 사람들을 이해할 수가 없다. 그만큼 나는 저 사람들하고 좀 다른 사람이다 라고 지금 옥순한테 지금 어필을 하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동시에 정숙님 첫인상 선택 저 선택해놓고 영수님이랑 나가서 대화하더라고요. 어, 물론 배신감을 좀 느꼈었는데 어, 배신감이죠. 근데 배신감인데 상철도 좀 정숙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있었네 생각이. 굳이 뭐 배신감 정도는 아니, 아니거든? <laughs> 도대체 뭘 느끼고 무슨 대화를 했을지도 살짝 궁금하기도 하고요. 저는 지금 현 시점 일 순위는 옥순님입니다. 이거는 당연히 정숙의 저런 추태를 보면은 깨는 게 정상이야. 마음속에 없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숙이 아직까지 마음에 있다? 그거는 그 사람의 지능을 좀 의심해봐야 된다. 어, 많이 마셨어요? 야, 지금 여기 아무도 없거든? 둘밖에 없는데도 굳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안 해도 되거든? 근데 귓속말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야, 이거 보세요. 밀착하는 거 보세요 지금. 야, 이것도 지금 하나의 플러팅이거든. 영수님이 먹이셨잖아요. 같이 먹었지. 어, 괜찮아요? 야, 손잡고 내려가자 지금? <laughs> 야, 정말 자연스럽고 정말 나이트클럽스럽다. <laughs> 일단 둘이 나이트클럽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처음에 어, 영수님 뭔가 이런 의상도 그렇고 그리고 이 단어 어, 단어 선택 봐봐. 어, 먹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얼마나 나이트클럽 가가지고 상대방이 먹고 튀었으면은 <laughs> 머릿속에 이게 자동으로 지금 세뇌가 됐을까. 그러니까 지금 영수님은 지금 회사 야유회 왔다니까? 지금 회식하러 왔다니까? 회식 끝나고 어디 가요? 나이트클럽 가잖아. <laughs> 어? 단체로 나이트클럽 가잖아. 지금 딱 지금 지금 딱 그 회사 전형적인 회식 코스를 지금 받고 있잖아. 야, 은근슬쩍 이거 팔짱 끼는 거 보세요. 얼마나. 야, 근데 이게 되나? <laughs> 아니, 나는 이게 돌싱들이잖아. 그러니까 상대, 내가 만나고 있는 여자가 상대방이 돌싱이야. 그러면 나는 엄청 경계를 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좀 더 어떻게 보겠어요? 이 사람이 무슨 하자가 있길래 이혼을 했- 했나? 어? 무슨 이유가 있길래? 그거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경계를 하기 마련이고, 나 또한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나를 만났을 때 나 또한 이혼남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보면 어떻게 보겠어요? 상당히 경계를 하겠죠. 그러니까 서로 둘 다 좀 더 심사숙고하고 조심하게 되고 경계를 하기 마련인데, 이분들은 지금 거의 뭐 그냥 이건 뭐 연인도 아니야. 그냥 마치 one night 하러 온 것처럼 <laughs> 어, 상당히 지금 가볍게 행동을 하고 있어. 어, 자, 이렇게 팔짱을 낀다는 것부터 자체가 어, 영수는 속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아, 너도 내가 좋구나. 어? 너도 오늘 나랑 각이구나. <laughs> 자, 가자. 모텔로. <laughs> 야, 전형적인 멘트죠. 그렇게 막 엄청 추운 날씨도 아니거든? 그런데 으 추워. 일부러 연약한 척 하려고, 어, 더 밀착하고 싶어서, 스킨십 하고 싶어서, 더 챙김받고 싶어서 지금 잠깐 차에 가자. 응? 덮어줄 거 있어. 자상한 척을 좀 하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제가 정숙님 처음에 첫 등장했을 때부터 예사롭지 않았어요. 첫날에 이렇게 노출 심한, 그러니까 첫날부터 저렇게 치마를 입은 건지 안 입은 건지 모를 정도로 짧은 치마를 입고 왔잖아, 지금. 짧은 원피스를 입고 왔잖아, 지금. 그러니까 딱 봐도 지금 뭐예요? 이게 재혼을 하기 위해서 옷을 이렇게 입고 왔다라기보다 그냥 하룻밤 one night 하고 <laughs> 싶어서 어, one night 하고 싶어가지고. 아니, 왜 우리가 클럽이나 나이트클럽 가면 어때? 전투 복장 입고 오는 애들이 어때요? 생각이. 남자 꼬시러 오는 거거든. 아, 오늘 내가 남자랑 한번 꼬심을 당해야겠다. 오늘 같이 뜨밤 보내야겠다. One night 보내겠다 싶으면 저렇게 전투 복장을 입고 오잖아, 나이트클럽 때. 그러니까 첫날에 이렇게 입고 올 때부터 이미 어, 좀 셌어, 이분이. 영수님이 오늘 많이 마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가 일부러 많이 마시게 해놓고서 <laughs> 일부러 또 걱정하는 척을 하죠. 어, 선생님이 많이 먹인 것 같은데 이미 혀가 지금 짧아졌죠? 어, 혀가 지금 마비가 됐어요, 이분. 아니, 우리 같이 마셨잖아. 그러면서 정숙이, 그치, 서로의 진심을 보기 위해서 나 지금 진심으로 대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 야, 주머니에 손까지 넣었어. 손깍지를 꼈어요, 지금. 엠씨들도 지금 경악을 하잖아. 아니, 오늘 처음 본 사이 아닙니까? <laughs> 어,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어제까지만 해도 서로 남남이었거든. 얼굴도 모르고 아무것도 그냥 관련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루아침에 이십사 시간도 지나지 않은 채 뭐 누가 보면은 지금 어, 결혼한 줄 알겠어. <laughs> 어, 심지어 지금 영수 차에 정숙이 타지도 않았어. <laughs> 어, 둘이 차 타고 올 때도 각방 썼단 말이야. 각각 다른 차 타고 왔는데도 단순히 둘이 그냥 술만 마셨을 뿐인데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이분이 얼마나 그 이성에 대해서 가볍고 금사빠고 어떻게 놀았는지, 어떤 식으로 지금 사회생활 했는지 그게 다, 다 나오잖아 지금. 그래서 제가 애초에 술 담배 안 하는 여자를 거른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야. 물론 물론 모든 여자가 이 정숙님처럼 이렇게 천박하게 행동하진 않죠. 술 먹는다라고 해서. 하지만 확률적으로 보면은 거를 수가 있다. 어, 그러니까 이런 분들 때문에 술 먹는 모든 여성분들이 다 욕을 먹는 거예요. 보통 쉴 때는 뭐 하세요? 라고 정숙이 묻습니다. 음, 갑자기 멍. <laughs> 별말 없죠 지금. 그냥. <laughs> 그러면서 정숙이 오빠 조금 취한 것 같은데 갑자기 이제 뚝딱거리니까 그러면서 영수가 어 아닌데 이게 지금 방금 전에 왜 그런 거냐면 영수가 지금 현타가 온 거야 지금. 아 맞다 이거 방송인데. <laughs> 어, 순간 약간 제정신이 돌아온 거죠. 자, 이 정숙이 이 오빠 오빠 취한 것 같은데 요렇게 이 고개 이렇게 시선 떨구면서 어, 쳐다보는 거 보세요. 이것도 하나의 본인 나름대로의 애교를 부리는 거거든. 끼를 부리는 거거든. 그리고 이 손을 자꾸 계속 나의 그 가슴 쪽에 지금 땡기잖아. 일부러 내 가슴 닿게 하려고. 일부러 지금 영수 흥분시키게 만들려고 이런 식으로 지금 행동하는 겁니다 지금. 완전 그냥 땡겨버리죠 지금. 어, 밀착시켜버리죠 지금. 이거 여자들이 남자 꼬실 때 쓰는 그런 고단수 기술이에요 지금. 이 영수도 이제 어느 정도 아니까 아니까 자꾸 이 나를 지금 땡기니까 좋아 죽는 거죠 지금. 좋아 죽긴 하지만 앞에 카메라가 있어 지금. <laughs> 어, 하고는 싶은데 카메라가 있어 지금. 마치 지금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아니 카메라가 있는데 요 정도면은 어? 카메라가 없었으면 지금 모텔 가고 난리 났어 지금. <laughs> 자, 그러면서 이제 추업 춥다고 해가지고 이제 정숙을 위해서 또 담요를 또 건네줍니다. 어, 요거는 괜찮죠. 어, 센스 있죠. 왜, 왜냐면 안 그래도 이제 치마 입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춥다고 얘기하니까 또 감기 들면 안 되니까 또 챙겨주는 거죠. 담요를 덮자마자 또다시 팔짱을 끼고 어, 앵겨 붙고 있죠. 야, 이거 보세요 지금. 가슴 쪽에 계속 지금 이 팔꿈치 닿게 지금 어? 끌어당기고 있잖아 지금 정숙이. 이러면 이러면 영수 지금 미쳐요 지금. 아, 이 여자 지금 나한테 완전 푹 빠졌구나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 아니 진짜 미소랑 에너지가 너무 좋아요. 참 이 플러팅 하는데도 멘트가 <laughs> 야 너무 진부하지 않아? 어? 에너지가 좋다. <laughs> 그놈의 또 미소가 어? 이게 칭찬을 하고 싶은데 칭찬할 건덕지 건덕지가 없으니까 그냥 미소 타령하는 거죠 지금. 근데 나 첫인상 <laughs> 어, 거봐, 마음에 두고 있었잖아 지금. 그 전에는 뭐 아이 뭐 괜찮아요, 마치 쿨한 척, 아니 뭐 여기 그러라고 있는 데인데 뭐 신경 쓰지 마요, 마음 편한 대로 하세요 <laughs> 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또 쿨한 척 할 때는 또 언제고 또 와가지고 음, 나 지금 첫인상 선택 안 해줬다라고 또 불만을 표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 정숙이 아, 네 잘못 아니냐, 왜 내 눈을 더 마주치지 않았냐. <laughs> 또 상대방 탓을 하고 있잖아 지금. 음, 그러면서 아 뭐 첫인상인데 뭐. 그러니까 또 어떨 때는 또 다시 또 쿨한 척하고 또 다시 옹졸한 척하고 그러면서 또 다시 손깍지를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니 뭐 스킨십 안 하면은 지금 이제 불안한가 봐 영수님은. 야 이거 첫날부터 손깍지인데 그러면 이틀날에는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지금. <laughs> 야 이틀날에는 그냥 서로 뽀뽀까지 하겠어. 키스까지 하겠어 지금. <laughs> 메롱메롱까지 하겠어. 좀 더 눈이 마주쳤다면 영수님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왜 저의 눈을 마주치지 않았죠? 어, 굉장히 지금 혀가 꼬였어요 지금. 그러면서 이제 영수는 아이 뭐 쑥스러우니까. 자, 영수가 인터뷰합니다. 꾸밈이 없고 솔직하다. 그러니까 일부러 솔직하게 만들 수밖에 없게끔 지금 술을 먹였죠 본인이. 그래서 좀 더 호감이 갔습니다. 이제 정숙님이 저에 대해서 조금이 관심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그게 저는 너무 좋았어요. 취중진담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믿고, 그러니까 지금 마치 정숙이 영수한테 마음이 있는 것 마냥 고백을 한 것 마냥 지금 본인이 인식을 하, 하는 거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 지금 거의 뭐 각이었으니까. 어, 지금 거의 뭐 원나잇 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야 아마. 그래서 이제 기회가 되면 어, 데이트도 나가고 이야기도 하고 싶고 이제는 좀 물고 빨고 하고 싶어요. <laughs> 자, 그러다가 경수랑 정숙이 우연히 마주칩니다. 나 말했어? 이제 아예 그냥 말 놓는 거는 그냥 패시브죠? 선 봤다고 말했어? 경수님이 어, 야 조용히 해. 아니 이게 선이 아니라 결혼정보회사에서 봤다. 그거를 피디님한테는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이렇게 어, 존댓말을 하는 게 맞는데 지 혼자 지금 뭐 우리 그, 그 전에 봤다라고 해가지고 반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나는 말했어. 선 봤다고. 나는 모든 정보를 안다고 말했어. 오빠의 모든 정보를 아니까. 마치 어, 넌 내 거야. <laughs> 어, 인것 마냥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그 말을 들은 이제 경수가 아니 누나 왜 그러세요? <laughs> 그러면서 경수가 이 정숙이 이제 취했으니까 안 되겠다, 어, 얘 버리고 가야겠다 해서 그냥 바로 그냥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옷에 지금 똥 묻히기 싫은 거죠 지금 경수님은. 자, 한편 그 시각에 어, 영철이 지금 생각보다 분발을 하고 있어요 지금. 순자랑 지금 현숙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어, 지금 뭐 별거 안 했거든? 그런데 막 박장대소를 하면서 깔깔 웃고 있어요 지금. 현숙이 뭔지 알겠죠? 아마 두 분이 지금 영철에 지금 험담을 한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두 분이 뭔가 험담을 해서 두 분만 아는 그런 시그널로 지금 웃는 것 같아 지금. 그러면서 영철이 바보 같아요? 제가? 아니 근데 <laughs> 아 영철이 여기서 웃는데 어떻게 웃냐면 <laughs> 갑자기 어? 이거 표정 봐봐. 어, 표정도 그렇고 이 목소리가 <laughs> 갑자기 노래 부르는 것처럼 이분이 확실히 노래를 부르니까 발성이 좋나 봐. <laughs> 어, 아예 그냥 마귀처럼 그냥 웃어버려요 지금. <laughs> 아, 참 이분 참 약간 이게 확확 툭툭 튀네. 그러니까 좀 살짝 깨는 모먼트죠, 이런 모먼트가. 자, 이런 웃음소리를 들은 순자나 현숙은 그냥 아예 그냥 뒤집어지죠 그냥. 네, 사실 근데 이분들도 지금 굉장히 up이 될 수밖에 없죠. 텐션이 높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지금 마치 내가 평생에 있을까 말까 휴가를 지금 즐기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결혼한 이후에 이렇게 맘 편히 맘 놓고 그러니까 놀아본 적이 없단 말이야. 아, 순자님은 해당 사항 없구나. 그래서 마치 군대 갔다가 휴가 나온 것 마냥 지금 고삐가 풀린 거죠. 정신줄을 놓아버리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는 어때요? 텐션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별것도 아닌데 사소한 것에 대해서 상당히 과한 액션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서 현숙님이 우리 둘이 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나도 개그 코드가 이거거든요. 그러면서 영철이 순자님도 약간 바보 같은 거 좋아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영철님의 외모가, 이 영철님의 외모가 약간 이 바가지 머리에다가 또 눈썹을 <laughs> 또 진하게 어, 눈썹 문신을 한 상태에서 얼굴이 상당히 <laughs> 모났으니까, 그러니까 얼굴 보고 지금 웃는 것 같아. 지금 웃긴 것 같아. 바보 같은 그런 캐릭터가 연상이 되니까. 그러면서 순자가 얘기합니다. 웃긴 거를 우, 웃으면서 말하지 않고 진지하게 말하는 사람이 제일 웃긴 것 같아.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웃찾사나 개그 콘서트에 가보면 뭐 기묘한 이야기처럼 막 정색하면서 개그를 하는데 웃긴 게 있단 말이야. 약간 자학 개그 같은 거. 사실 오늘 제 셔츠 같은 옷을 태어나서 처음 입어봐요. 야, 이걸 보는 나도 참 되게 웃기다. 이게 그렇게 웃을 건가? 그러니까 당사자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 아니, 왜 웃는 거지? 여기서 영철님이 자기 객관화를 좀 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여자가 진짜 이 웃는 반응이 내가 잘생겨서 나한테 이성적인 호감이 있어서 웃는 건지, 그러니까 그 웃음의 원인을 빨리 파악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잘못 오해를 하잖아요? 그러면 상대가 나의 그런 바보 같은 모습에 나의 그런 외모 때문에 웃는 건데 나한테 마음이 있어서 웃는 건지 착각하고 놀아날 수가 있어요. 오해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울릉도 가봤어요? 독도는 이멘트로 지금 웃는다고? 어? 현숙이나 순자가? 어, 그러면서 이제 영철이 어, 나는 진지하게 말했는데 왜 그래요? 아니 지금 이게 나는 솔로에 온 거야? 지금 내가 개콘에 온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왜 웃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주고 그냥 막 마치 비웃듯이 우, 웃으니까 이제 막 따지는 거죠. 근데 순자가 적반하장으로, 아니 근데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웃어주는 거 좋은 거 아니야?
어, 상대방이 나 때문에 웃어주니까 상대방이 호감이 있어서 웃는 거랑 상대방의 단점을 가지고 비웃는 거랑은 천지 차이인 거죠 지금. 영철님은 이제 그것도 모르고 고맙습니다. 아우, 내 팬 생겼네 오늘. 그러면 또 이거를 또 지 멋대로 어, 나는 지금 이 영철님 외모 때문에 웃긴 건데 <laughs> 영철님이 좀 약간 웃기게 생겼잖아요 지금. 그래서 뭐 정희님도 첫인상 때 영철을 선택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뭔가 웃길 것 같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영수님이 왔는데 영수님도 삼 호 팬 할래요? 어, 여기 일 호 팬, 이 호 팬 생겼어요 라고 영철이 물어보니까 역시나 교양 있는 영수님은 상당히 그냥 미소로서 그냥 답을 해주고 있죠. 어, 굳이 이렇게까지 천박하게 웃을 정도는 아니거든 지금. <laughs> 그러면서 또 영철이 어, 또 무리수를 또 둬요. 또 조만간 프라이팬도 하시겠네. 그러다가 프라이팬으로 한 대 맞아요. 자, 프라이팬 드립 나오니까는 이제 정색을 하죠. <laughs> 아, 어질어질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분들은 지금 영철의 저 외모 때문에 지금 비웃은 거야. 비웃는데 근데 그것도 모르고 영철은 또 좋게 생각을 하니까 막 팬까지 생겼다고 하니까 이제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죠 지금. 좀 영철님이 엉뚱하셔가지고 말 한마디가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빵빵 터지면서 웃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마음속에 두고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아마 상철님이겠죠? 저의 농담이나 장담을 잘 받아주셨던 상철님, 또 영철님. 자, 상철하고 영철이라고 얘기했어요. 이분 분명히 사전 인터뷰 때 자기 어, 몸빠라고 얘기했거든. 특히나 남자를 볼 때 키 큰 남자를 좋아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전 남편도 키가 컸다. 그러면서 키가 작으면 남자로 잘 안 느껴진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누가 봐도 키가 굉장히 작아 보이는 또 영철을 얘기를 했단 말이야. 어때요? 상당히 기묘하죠? <laughs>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순자님은 확실히 상철이 일 순위인 게 맞아. 근데 영철이 왜 거론을 한 거냐면 그냥 단순히 인간적인 호기심 때문에 영철을 언급한 게 아닐까.